안녕하세요. 저는 JUNTO 공개 강의 챕터 12 The Chromosomal Basis of Inheritance의 공개 강의를 맡게 된 JUNTO 13기 권민준이라고 합니다. 강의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건의 노랑초파리 실험, 성연관 유전자의 유전, 연관 유전자의 유전, 염색체 이상 순으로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모건의 노랑초파리 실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건은 노랑초파리를 실험 동물로 삼았는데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노랑초파리는 한 번에 새끼를 많이 낳고 2주마다 번식을 하며 염색체가 4쌍입니다. 그중 3쌍은 상염색체이며 나머지 하나는 성염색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이제 유전자형을 관찰하기 편하기 때문에 모건이 실험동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모건의 노랑초파리 실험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흰눈의 노랑초파리와 빨간 눈의 노랑초파리를 교배하여 F1 세대를 얻은 후 다시 교배하여 F2 세대를 얻었습니다. 원래 멘델의 유전을 따른다면은 빨간 눈과 흰 눈의 표현형의 비는 3대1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모건의 노랑초파리 실험에서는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성별에 따라서 나오는 형질이 달랐다는 것인데요. F2 세대에서 3대1의 표현형 비를 가지긴 하나 암컷은 빨간 눈만 가지고 수컷의 경우 절반은 하얀 눈, 절반은 빨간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이제 파리의 눈이 성과 관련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상염색체 유전이라면은 아까 말했듯이 멘델의 유전과 같이 암컷과 수컷에 관계없이 무조건 흰 눈과 빨간 눈의 비율이 3대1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이는 이제 이를 통해서 이제 모건의 노랑초파리 실험이 이제 성염색체와 관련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어서 이제 성연관 유전자 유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을 다루기 앞서 기본적인 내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성염색체를 남성은 XY, 여성은 XX를 가집니다. 제가 그 글씨에서도 표현한 것을 알 수 있듯이 Y의 경우 X에 비해 그 크기가 작고 그 크기가 작은 만큼 가지고 있는 정보의 양도 적습니다. 그리고 Y 염색체의 끝부분과 X 염색체 끝부분이 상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수분열 과정에서 X와 Y가 상동 염색체처럼 행동을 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이제 XY를 가지고 있고 그 세포가 감수분열을 하게 되면은 총 4개의 딸세포가 나오게 되는데 그 중에 2개는 X 염색체, 나머지 2개는 Y 염색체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모두 XX로 감수분열하기 때문에 모든 난자는 X 염색체를 가지게 됩니다.
이제 Y 유전자 중에 특이한 부분인데 바로 SRY라고 합니다. Y의 성별 결정 영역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고환의 발생에 필요하며 없을 경우 정소의 발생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XY, 즉 남성의 성염색체를 가지더라도 이 SRY라는 Y의 성별 결정 영역이 없다면은 생식소는 난소로 발생하여 여성처럼 성장하게 됩니다. 이제 자세히 성연관 유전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전자 중 성염색체에 위치한 유전자를 성연관 유전자라고 합니다. X 염색체에 위치한 경우 X-linked gene, X 연관 유전자, Y 염색체에 위치한 경우 Y linked gene이라고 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Y가 X에 비해 작고 또한 크기가 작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정보의 차이가 있어서 이제 X link gene이 Y link gene에 비해 그 양이 많습니다. 또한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 유전되는, 즉 Y에서 Y로 유전되는 환성 유전은 거의 없습니다. 또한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X 연관 유전자는 성과 관련 없는 특징을 암호화하는 반면 Y link gene의 경우 대부분 성을 결정하는 유전자를 암호화합니다. 이제 이에 대해 자세한 예를 생각해 볼 것인데요. 이제 X 연관 유전자 중에 열성 X 연관 유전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X를 우성이면서 정상이고 X'을 열성이며 이제 특정 형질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 그 열성 X 연관 형질이 발현되기 위해서는 일단 여성의 경우 XX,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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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의 경우 XY, X', Y가 나오게 되는데 열성이기 때문에 이제 여성의 경우에는 XX, 남성의 경우는 X', Y가 나와야 그 X 열성 X 연관 형질이 발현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때 남성의 접합성을 반접합성이라고 하며 또한 XX'처럼 특정 형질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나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을 보인자라고 합니다. 이제 열성 X 연관 유전자의 유전병의 한 예인 색맹에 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에는 정상 여성과 색맹 남성, 두 번째는 정상 남성과 보인자 여성, 세 번째는 색맹 남성과 보인자 여성의 각각 이제 수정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색깔로 표현한 걸로 알 수 있듯이 이제 진한 색깔이 색맹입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색맹의 경우 남성의 경우는 XNY, X small n Y, 여성의 경우 X small n, X small n의 경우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남성의 경우 이제 색맹 남성인 경우가 이제 색맹 여성인 경우에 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X-linked recessive inheritance, 즉 열성 X 연관 유전자는 남성에게서 더 잘 발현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X연관 유전병에는 다음과 같은 예가 있습니다. 먼저 방금 언급했던 색맹, 색상을 잘 구분 못하는 유전병, 그리고 뒤센 근위축증, 근육이 서서히 약해지며 근육 운동의 조정력이 없어지고 대부분 20대 초반에 사망하는 유전병, 마지막으로 혈우병, 혈액 응고에 필요한 단백질이 부족한 유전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X 염색체의 불활성화가 있는데 각 암컷의 각 세포에 있는 두 개의 X 염색체 중 하나는 무작위적으로 발달 과정에서 불활성화됩니다. 이러한 불활성화된 X 염색체를 바소체라고 하고요. 이 X 염색체가 불활성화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여성의 경우 X 염색체를 두 개 가지는데 이 염색체가 가지는 이 암호한 단백질의 양이 만약에 그냥 생성하게 된다면은 그 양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해, 다른 이유는 이제 암컷과 수컷의 세포가 X 염색체상의 유전자에 대해 동일한 분량을 갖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활성화되었던 X 염색체는 다시 감수 분열하여 난자로 생성되면은 재활성화되어 난자는 다시 활성화된 X 염색체를 가지게 됩니다. 이제 불활성화의 한 가지 예로 얼룩 고양이가 있습니다. X 염색체의 불활성화로 인해 암컷은 두 종류의 세포로 이루어진 모자이크로 구성되는데요. 이제 이 고양이가 XX를 가지는데 한 X에는 검은 털의 유전자를, 나머지 하나의 털에는 주황색 털의 유전자를 가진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어떤 특정 영역에서는 검은색 털을 가진 그 X가 불활성화되어 주황색 털만 나게 되고, 다른 특정 부분에서는 검은색 털이, 아니 이제 주황색 털이 불활성화되어 검은 털만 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특정 부분에서는 다른 색깔이 나타나게 되어 두 가지 색깔을 가지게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얼룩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X 염색체 불활성화의 한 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연관 유전자의 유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관 유전자란 동일한 염색체에 위치하여 함께 유전되는 유전자를 말합니다. 성연관 유전자랑은 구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또한 모건이 초파리 실험을 통해 이것을 알아내었는데, 먼저 야생의 초파리, 회색 몸과 정상 날개를 가진 초파리와 이중 돌연변이, 검은 몸과 흔적 날개를 가진 돌연변이를 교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교배된 F1 세대와 다시 이제 검은 몸과 흔적 날개를 교배하였습니다. 실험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에 유전자가 다른 염색체에 있다, 즉 연관이 아닐 경우에는 1대1대 1대1로 다 모두 같은 수를 가져야 하고, 만약에 같은 염색체에 있다, 그 연관인 경우에는 앞에 두 개에만 1대1대 0대 0, 앞에 두 개의 표현형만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모건의 실험의 경우에는 965대 944대 206대 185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모건의 실험 결과에서 이제 앞에 두 개는 맨 처음에 교배했던 부모형인과 두 번 뒤에 206과 185는 이제 부모 세대에 없었던 형질인 재조합형으로 나누게 됩니다. 이때 부모 세대에 없던 두 가지 형질, 새로운 재조합형이 나오게 되는데 이를 유전자 재조합, genetic recombination이라고 합니다. 이가 유전자 재조합이 이제 발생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감수분열 1분기에서 1분기 전기에서 발생되는 교차 때문입니다. 상동 염색체끼리 이제 특정 유전자 부분을 교환하여 이제 새로운 유전자를 갖게 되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모건의 실험 결과에서는 재조합형이 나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재조합 빈도라는 것이 나오는데 재조합 빈도는 재조합형을 전체 자손으로 나눈 것에 100을 곱하는 것을 말합니다. 모건의 실험 결과에서 재조합 빈도를 구해본다면 재조합형인 206과 185를 더하고 나머지 전체 자손을 나눈 뒤에 거기에 100%를 곱해서 약 17%의 재조합 빈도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그리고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는 경우, 말 그대로 연관이 아닌 경우에는 재조합 빈도가 50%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말했듯이 1대1, 만약에 다른 염색체에 있는 경우 1대1대 1대1이 나와야 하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재조합형은 뒤에 있는 1대1 두 개이고 부모형은 앞에 있는 1대1이기 때문에 총 4분의 2로 해서 50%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조합 빈도는 0에서 최대 50%의 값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전자 지도에 대해 알아볼 것인데 이제 특정 염색체를 따라 유전자의 자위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입니다. 여기서 교차는 무작위적으로 일어나며 교차의 가능성은 그 위치에 따라서 동일하다고 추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이 중요한데 두 유전자 사이의 거리가 멀수록 교차가 일어날 확률과 그 재조합 빈도는 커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전자 지도를 바탕으로 연관 지도를 만들었는데 재조합 빈도를 기초로 만든 유전자 지도이며 이 지도의 지도 단위는 유전자 사이의 상대적인 거리로서 1지도 단위는 1%의 재조합 빈도를 나타냅니다. 절대 물리적인 단위가 아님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연관 지도인데 앞서 말했듯이 물리적인 단위가 아닌 것이 B와 C의 사이에는 9%의 재조합 빈도를 나타내므로 9지도 단위이며 C와 V 사이에는 9.5%의 재조합 빈도를 가져 9.5 지도 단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B와 V 사이에는 두 지도 단위를 더한 18.5가 아닌 새로운 17%의 재조합 빈도를 가져 17 지도 단위를 가지게 됩니다. 이는 물리적인 단위가 아님을 알 수 있고요. 또한 아까 말했듯이 두 유전자 사이의 거리가 멀수록 재조합 빈도와 교차는 더 잘 일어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같은 유전자상에 있더라도 그 거리가 너무 멀다면은 서로 다른 염색체 상에 있는 경우와 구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교차가 많이 일어나서 이제 다른 염색체가 있는 것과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예시로 멘델의 실험에서 원래 주황색과 노란색 콩이 있고 주름진 것과 그 둥근 완두콩이 있는데 그 형질은 사실 같은 유전자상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노랑초파리의 재조합 지도이고요. 아, 연관 지도이고요. 이제 마지막 염색체 이상으로 가겠습니다. 염색체 수 이상이 있는데 일단은 비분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분리는 이제 감수 1분열 때 상동 염색체가 서로 분리되지 않거나 이제 감수 2분열 때 자매 염색 분체가 분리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이수성이란 게 나오는데 이수성은 유전자가 이제 유전자 수의 이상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이제 비분리가 일어나요. n 플러스 1이랑 n-1이 나오는데 여기 이제 n-1이랑 정상인 N과 교배하여 이제 수정란이 되어 2n-1이 된 것을 monosomic, 특정 염색체가 하나인 것으로 말하고 n 플러스 1이랑 정상인 n이 만나서 이제 2n 플러스 1이 되면은 trisomic, 특정 염색체가 3개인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배수성이란 게 있는데 배수성은 이제 두 쌍 이상의 완전한 염색체 세트를 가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Triploidy는 3n이고 tetraploidy는 4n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배수성은 보통 식물에서 일어나며 표현형에 있어 이수성보다는 보다 정상적인 형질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염색체 구조 이상에 대해 알아볼 것인데 먼저 결실이란 특정 염색체 부분이 없어지는 것을 말하며 중복은 특정 염색체 부분이 중복되어 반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는 이제 특정 염색체 부분의 순서가 바뀌는 것을 말하며 전자는 비상동 염색체끼리 특정 염색체 부분을 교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비상동 염색체끼리 교환한다는 것인데 만약에 상동 염색체끼리 교환한다는 것은 그것은 교차라고 합니다. 아까 말했던 그 crossing over를 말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인간의 유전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운 증후군이 있는데 다운 증후군은 21번 3 염색체성입니다. Trisomy 21. 대부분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가 발생하여 생기며 다운 증후군의 빈도는 어머니 나이에 따라 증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명확한 근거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5에서 60세의 기대 수명을 가집니다. 그리고 인간의 유전병 중에 성염색체 이수성을 띠는 유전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클라인펠터 증후군이 있는데 XXY라는 성염색체를 가지는 남성을 말합니다. 보통 지적장애와 불임을 가지고 있으며 이 또한 X가 두 개이기 때문에 X 염색체 하나가 불활성화되어 하나의 바소체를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약 15% 정도는 또 불활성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XYY 남성이 있는데 이는 다른 명칭은 없고 1000명당 1명꼴로 발생하며 특이한 증후군은 없습니다. 그리고 XXX 여성, trisomy X는 1000명당 1명꼴로 발생하며 키가 평균보다 조금 더 크다는 점 이외에는 별다른 특이점이 없습니다. 이 또한 X염색체가 3개 있기 때문에 두 개의 X염색체가 불활성화되어 두 개의 바소체를 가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터너 증후군인데 터너 증후군은 X 하나만 성염색체로 가지는 여성을 말합니다. 유일하게 인간이 생존 가능한 1염색체성이며 생식기관이 성숙하지 않아서 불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간의 유전병 중에 염색체 구조 이상 때문에 발생되는 유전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묘성증후군이 있는데 5번 염색체의 특정 부분이 결실되어 발생합니다. 영유아 시절에 보통 사망하며 정신적인 문제와 특이한 얼굴 표정, 울음소리와 고양이의 울음소리처럼 들리는 특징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만성골수성 백혈병인데 이는 22번의 큰 부분과 9번 염색체의 작은 부분이 교환된 전자 때문에 발생합니다. 이러한 전자가 이제 계속 일어나게 되면은 새로운 융합 유전자가 만들어지는데 이는 세포의 주기를 조절하지 못하고 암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잠시 만성 골수성 백혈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9번 염색체와 정상적인 22번 염색체가 있는데 이 두 끝부분이 전자가 되어 그 특정 유전자가 교환되게 되는데 이 때문에 만성 골수성 백혈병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전자가 일어난 22번 염색체를 필라델피아 염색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챕터 12의 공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